수입에 맞춰가지고 지출을 해야 된다. 이렇게 배웠죠? 수입에 맞춰가지고 지출을 해야 된다. 수입에 맞춰갖고 지출을 하면은요, 대부분 가난뱅이로 살아요. 여러분 가계부 좀 쓰지 마세요. 부자들은 가계부 쓸까요? 안 쓸까요? 난 부자 중에 가계부 쓰는 사람을 못 봤어. 부자들은요, 어떻게 하냐면요, 지출을 먼저 결정을 해요. 그리고 수입처를 찾아. 나는 한 달에 3천만 원을 쓰고 살아야 되겠다. 그래야 내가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고, 또 자녀들, 또 아내, 남편 정말 돈 걱정 안 하고 좀 살도록 해줘야 되겠다. 그러려고 하면은 자녀들도 교육 좀 시키고, 그리고 결혼할 때 집 한 채씩은 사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여기 계신 어르신들 자녀들한테 집 한 채씩 사주고 싶어요? 안 사주고 싶어요? 사줘야 되는 거예요, 그거. 부자들은 사줘요, 안 사줘요? 뭘 사준단 말이에요. 집 한 채씩은 사줘야 돼. 응? 왜? 우리 세대도 집 사기 힘들었지만 우리 자녀 세대는요, 집 사기가 더 힘들게 돼 있어요. 우리가 좀 사줘야 돼. 그러면 집 사주고 뭐하고 하려고 하면은 한 달에 3천만 원 안 벌면은요, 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부자 될 생각을 좀 해야 된단 말이에요. 부자가 왜 못 되냐면 부자 될 생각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부자가 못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돈 많이 벌면 사기꾼이에요, 무조건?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걸 봐야 돼. 이런 걸 찾아야 된다고. 자기가 지출을 어떻게 하고 살아야 되겠다고 마음속에 결심을 하고 있었으면은 여기 지금 2000 이상 보는 사람들 쪼르륵 나오면은 아이고 저 자리가 내 자리네. 드디어 발견했네. 이렇게 돼야 되는데 딱 꼬고 앉아가지고 사기 안 치나 보자 그러고, 내가 속는가 보라 그러고, 나는 그런 건 안 믿거든. 나는 300 번다고 하면 혹시 모르겠다. 3천을 번다고? 아이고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야. 그렇게 굳게 믿고 있으면요, 믿음대로 돼. 믿음대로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. 저는 여러분들이 좀 꿈을 좀 크게 가졌으면 좋겠어요.